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치자TV 원큐 챌린지의 개그맨 김민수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영종도에 위치하고 있는 carom 당구클럽에 나와 있습니다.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분위기 자체가 굉장히 클래식하고 정말 가족같이 편안한 분위기. 아, 정말 이런 감성 너무 좋아요. 자, 오늘 여기서 원큐 챌린지 예선을 할 텐데 또 굉장한 실력자분들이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 그분들 빨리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여기 음료 한 잔 주세요. 아, 셀프랍니다, 여러분. 음료는 셀프. 원큐 챌린지 순서를 정한 후 한 큐씩 도전. 득점 시 생존, 최후의 일 인을 가린다. 본선에 올라 입상하신 분들에게 드리는 상품 함께 보시죠. 십육 강 흉내낼 수 없는 퀄리티 키니고스, 팔 강 대대인문의 바이블 블랙맘바, 사 강 버터큐의 혁명 호이에마, 준우승 high-end luxury gorgeous 스네이크 아우라 빌킹. 대망의 우승자에게는 완벽함의 결정체 판테온 케이알케이 테이블을 드립니다.
carom 당구장 화이팅!
carom 당구장 화이팅! carom 당구장 화이팅!
영종도 좋아요.
캐롬구장 화이팅! 캐롬구장 셉니다. 화이팅!
영종도 화이팅! carom 당구장 화이팅! 영종도 공항신도시에 위치하고 있는 carom 당구 클럽에서 펼쳐지는 원큐 챌린지 A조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잠깐! 신나는 이벤트 게임으로 몸 한번 풀고 가실게요. 센토 초크 이벤트 Let's go! 화이팅! 화이팅! 좋아요! 이야, 선물 받으십시오. 야, 축하드립니다. 공 뿌리미는 카레이서 조영진 씨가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뿌렸습니다.
자, 일 번 타자 정종훈 선수가 입장을 했습니다. 수구는 흰 공입니다. 쉽지 않은 공을 받았어요. 자, 수구는 흰 공이 되겠고요. 배드핸디는 이십사 점의 선수가 되겠습니다. 나의 첫 큐가 마지막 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집중해서 신중하게 시도를 해야 되겠죠. 오, 뱅크샷! 아, 안타깝게 빗나갔습니다. 하지만 아직 탈락 아닙니다. 아직 탈락 아니에요. 자, 유문성 선수 배드핸디는 십팔 점의 선수인데요. 뒤돌려치기도 보이고 비껴치기도 보이고 선택이 많습니다. 과연 유문성 선수 어떤 공을 선택할 것인가? 배드핸디, 아, 지금 너무 얇게 맞으면서 득점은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다음 선수는 유시훈 선수, 배드핸디 이십육 점. 네. 본인이 득점을 못하더라도 수비를 한다면 진짜로 한 바퀴 더 돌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도 있었죠. 어, 배팅, 아, 지금, 아, 많이 긴장을 한 것 같아요, 지금. 네. 수구가 아직도 돌고 있습니다. 자, 다음 선수는 굉장히 행복하죠. 왜냐하면 저 공이 멈출 때까지 생각을 할 수 있으니까요. 자, 아직, 아직도 돌고 있습니다. <laughs> 다음 선수는 장학수 선수. 배드핸디는 이십팔 점의 고수가 되겠습니다. 지금 충분히 해결할 수 있을 법한 공을 받긴 했지만 한 큐밖에 없거든요. 집중해야 됩니다. 옆돌리기. 아, 터치 좋았어요. 자, 과연 키스가 빠졌고 득점이 빠졌습니다. 빠졌어요. 이야, 어떻게 이런 일이 있습니까? 배드핸디 이십팔 점의 장학수 선수 실패를 했고, 그렇다면 박희봉 선수가 시도를 하게 되겠습니다. 핸디는 이십칠 점, 역시 고수입니다. 이 공을 성공했다. 앞 선수들 모두 탈락이 됩니다. 비껴서 길게 세웠어요. 이 공이 키스가 나면서, 자, 현재 다섯 번째 타자까지 득점 없습니다. 자, 이렇다면 안철 선수 배드핸디 삼십이 점, 이 공 성공한다면 최초의 성공자가 됩니다. 자, 지금 옆돌리기 좋은 찬스가 왔어요. 안철 득점합니다. 안철 선수 득점하면서 앞에 다섯 선수가 다 탈락이 됐어요. 아, 이제 두 선수만 남았습니다. 손경배 선수 배드핸디는 이십사 점, 배드핸디는 이십사 점에 손경배 선수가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아, 뒤돌려치기 바로 시도하나요?
뒤돌려치기 좋아요! 좋아요! 손경배 선수까지 득점에 성공을 했습니다. 이제 마지막 참가자 이태진 선수, 데드핸드는 이십팔 점이 되겠습니다. 이태진 선수가 성공을 한다면 세 선수가 한 자리를 놓고 싸우게 되겠고, 만약에 실패를 한다 그렇다면 안철 선수와 손경배 선수가 한 자리를 놓고 싸우게 됩니다. A조의 마지막 참가자 이태진 선수, 아, 선택 빠른데요. 자, 비껴치기 길었나요? 아, 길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안철 선수와 손경배 선수가 한 자리를 놓고 싸우게 됩니다. 이제 두 선수 중에 한 명만이 본선 진출자가 됩니다. 오, 삼십이 점 클래스 기가 막힙니다. 자, 깔끔하게 득점을 했고 손경배 선수에게 어떤 공을 줬을까요? 오, 자, 손경배 선수 바로 엎드립니다. 뒤돌려치기. 아, 어? 어? 자, 이렇게 해서 A조에서는 데드핸드 삼십이 점의 안철 선수가 본선 진출자가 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안철 선수, 아, 본선 진출 축하드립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박수! 짝짝짝짝짝짝. 안 떨리셨어요?
아, 이제 공이 쉽게 와가지고 다행이에요. <laughs>
쉬운 공을 너무 쉽게 더 치시니까 정말 대단한 고수가 아닌가.
예, 감사합니다.
네, 삼십이 점이시죠?
예.
이제 본선 가면은 뭐 삼십오 점 선수들도 나올 거고 그 이상 선수들도 나옵니다.
예.
네, 자신 있어요?
예, 예. 예, 자신 있습니다.
그럼 진짜로?
예.
그러면 그 한 두 달 남았거든요. 한 삼 점 더 올리셔가지고 삼십오 점으로 나가시면 어떠세요?
예, 알겠습니다.
<laughs> 열심히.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여기 당구장에서 사세요.
예, 알겠습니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 삼십이 점 클래스 기가 막힙니다.